네크라인 한번 잘 보세요. 네크라인이 이렇게 됐잖아요. 네, 네크라인이 스퀘어 형태예요. 스퀘어. 그러니까 쇄골 목선 따라서 지금 저는 이게 크루 넥으로 이렇게 돌아가잖아요. 근데 여기서 쇄골 따라서 이렇게 일직선으로 어깨까지 가주잖아요. 네, 어깨에서 이렇게 사각형 스퀘어 형태로 끊겨 나오거든요. 이러면은 V넥이나 U넥을 이렇게 파버리면은 목이 길어 보이고, 여길로 이제 이렇게 뭐랄까 수평으로 네크라인을 잡아주면은 뭐랄까 약간 안정돼 보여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안정돼 보이고, 대신 그래도 쇄골 쪽 위쪽으로 목부터 다 노출이 되기 때문에 그렇다고 목이 짧아 보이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되게 깔끔하고 좋아요. 완성도 높아고. 그래서 이런 네크라인도 사실 시도해보시면 좋아요. 네, 그래서 오늘은 지금 제가 패션 이제 브랜드 소개해주는 거 첫 번째 코너로 이제 한국의 이제 원피스 전문 디자이너 브랜드죠. 네, 디자이너 브랜드 이제 김윤진 디자이너님의 이제 씨엘로 마르라는 브랜드를 계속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예, 앞으로는 뭐 의류뿐만 아니라 뭐 주얼리, 백, 근데 남성복은 모르겠어요. 아직. 제가 여성복을 주로 하기 때문에. 이것도 너무 시원해요. 아까랑 방금 전 보이는 거랑 패턴은 똑같은 것 같네요. 네, 비슷하거나 똑같은 것 같은데 이제 원단이 다르죠. 아까 거는 이제 오렌지라서 느낌이 이제 확 눈에 확 들어오고, 이거는 확 이제 채도가 사실 고채도까지는 아니어도 중채도는 가거든요. 중고채도 정도. 그래서 컬러감이 눈에 잘 들어와요. 시원하고, 그리고 사실 이게 turquoise라고 할 수도 있고, 컬러감이 봄, 여름에 필수 컬러예요. 약간 아쿠아마린 블루 쪽 계열, 에메랄드 그린이나 그쪽 컬러, 그쪽 계열 컬러들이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한 거예요. 네, 굉장히 깔끔하고, 그 다음에 네크라인도 또 스퀘어 넥으로 돼 있고, 프린트도 이제 자연에서 모티브 얻은, 네, 이제 프린트라서 느낌이 나쁘지 않죠. 네, 나쁘지 않고 시원하고, 예, 뭐 배색도 똑같이 블루 계열로 잡아줬더니 잘 들어가 있고, 예, 이 느낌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이 느낌은 아까 최초에 이렇게 말씀드린 것 중에서 약간 무난하면서도 약간 빈티지하고 동양적인 느낌이 잘 들어간 거. 예, 무릎까지 오는 길이에 네크라인은 사실 이제 배색을 줬잖아요. 배색을 줘서 이제 그 다음에 배색을 주고, 그 다음에 디테일이 좀 들어간 거죠. 그리고 목 끝나는 데부터 바스트 내려오기 전에 이제 그 중앙 프론트 부분에 이제 슬릿 디자인, 슬릿 이제 cutout 들어가고. 이것도 이제 빈티지한 느낌 좋아하는 약간 유럽 분들도 좋아하시는 느낌이고, 여성분들도 그리고 나이대 좀 젊은 분들도 가능하고, 나이대 조금 있으신 분들은 당연히 좋아하시고 괜찮은 디자인. 그래서 지금 계속 김윤진 디자이너님의 이제 작품들을 소개해드리고 있어요. 네, 작품들을 소개해드리고 있고, 다는 이제 못 담을 것 같아요. 많이 주셨는데, 예, 많이는 못 담아드릴 것 같지만 그래도 네, 최대한 많이 소개를 지금 드리고 있어요. 이거 같은 경우도 이제 시스루에 안감 배색 들어가 있고, 네크라인도 이제 부드럽게 돌리시고 캡 슬리브로 살짝, 대신 안감은 이제 슬리브 형태까지 나누고, 시스루로 이제 캡 슬리브로 겉감만 이제 살이 살짝 비친 느낌으로 약간 귀여우면서도 여성스러운 느낌 주셨고, 핏은 붙으면서 길이감은 사실 미니긴 사실 안감만 봤을 땐 미니인데 겉에 러플 형태로 밑에 이제 디테일 처리를 해주셔갖고 이 느낌도 되게 깔끔하죠. 깔끔하고 심플하고. 그리고 이제 이번에 말씀드리는 게 이제 마지막이 될 것 같아요. 예, 마지막. 네, 이 디자인 같은 경우도 이제 이제 프린트예요. 프린트인데 이것도 안감 겉감을 이제 배색을 주셔서, 근데 안감이 겉에 그 프린트 들어간 겉감에 그 핑크, 마젠타, 피치 핑크라고 하나요? 그거랑 이제 같이 따라가기 때문에 느낌이 잘 어울리고, 지금 약간 시스루 소재라서 안에도 보이잖아요. 길이감은 이제 무릎까지 무난하게 오고, 여기는 사실 샌들이나 웨지 같은 것도 잘 어울려요. 예. 잘 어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네크라인 프론트 쪽에는 cutout으로 살짝 뚫어졌고, sleeveless 이제 팔 다 노출되고, 이거는 되게 시원하게 입기, 예, 되게 좋으신 옷이에요. 예. 그리고 사실 디자이너분이 느끼는 이제 명품은 사실 물론 뭐 해외 명품 브랜드들이 오랫동안 그 노하우도 있고 하니까 명품 브랜드라고 이제 일컬어지고 그 노하우라든지 가치라든지 당연히 너무나 높게 사기 때문에 명품이라고 흔히 불리잖아요. 그래서 지금 디자이너분 같은 경우는 약간 시간이 지나도 약간 고급스러움이랑 어떻게 보면 유니크함들 있잖아요. 그게 잘 어우러져서 약간 이게 지금에서 시즌이 지난 이 씨엘로마르 옷을 사도 이 옷이 이제 그 가치를 충분히 부여해 줄 수 있는 그런 느낌으로 이제 디자인을 하셨다고 얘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원래는 예전에 제가 최초에 인터뷰한 내용들도 있는데 시간상 제가 배분을 하다 보면은, 왜냐면은 패션 방송의 특징이 글을 많이 보여준 것보다는 실질적인 그 디자이너분의 작품과 제품을 보여주는 게 더, 그러니까 시각적인 방송이잖아요. 패션은 글 방송이 아니라. 그래서 그거에 또 집중을 해드리느라고 인터뷰했던 내용들이 있는데 그거는 제가 다음에 또 담아드릴게요. 또 2015 SS라던가 이제 또 방송이 나오면 이제 꾸준하게 또 보여드릴 거라서, 일단은 오늘은 제가 디자이너분 제품이 너무 좋기 때문에 제가 그거 위주로 제가 좀 소개를 드리려고 오늘 첫 방을 좀 잡았어요. 네. 그래서 너무 예쁜 거 많아요. 예쁜 거 많고, 제가 또 디자이너 분의 이런 이 원피스 하나에, 그러니까 한 분야에 집약된 게 어떻게 보면은 더 어떻게 보면 틈새 시장이죠. 보통 디자이너들이 다 하거든요. 토탈 브랜드라서 뭐 자켓부터 시작해서 뭐 이너부터 시작해서 다 하는데, 네, 보통은 이게 하나로 집중될 경우에는 이제 노하우도 많이 쌓이고 더 좋죠. 그래서 아, 원피스 하면 누구 딱 떠오르는 거죠. 네. 이것도 아까 제가 아까 좋아했던 cutout 패턴인데 보세요. 깔끔하고 심플하잖아요. 시원하고. 그래서 원단의 선택도 되게 중요한 거예요. 보통 디자이너분들이 아시잖아요. 뉴욕도 그렇지만 원단 시장 가서 원단을 골라오는데 그 디자인에 만든 원단을 찾는 것도 진짜 중요해요. 예, 원단 잘못 찾아가면은 되게 디자인 잘 해놓고 느낌이 달라져 버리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미니, 아까 보여드렸듯이 이제 허벅지까지 오는 미니 느낌 길이에 이제 네크라인은 이제 cutout 패턴 쭉 잘려갖고 유니크함이 있고 시원한 느낌. 너무 예뻐요. 정말 진짜 많이 소개드리고 싶은데 제가 이제 시간 제한이 있다 보니까 하나만 더 할게요. 하나만 더. 이거 좋아요. 이것도 제가 너무 좋아요. 이 디자인도 봄, 여름 하면 여러분 생각나는 게 뭐예요? 빠지지 않는 거. 마린 룩이죠. 마린 룩 하면 연결되는 게 뭐예요? 스트라이프잖아요. 스트라이프 하면 연결되는 게 black and white 또 나오죠. 네, 연결고리 물고 들어갈 거예요. 근데 이 원단 같은 경우는 되게 좋은 게 독특하고 시원해요. 일단 중요한 거는 스트라이프가 가로가 아니라 수직으로 들어갔다는 게 중요해요. 가로로 들어가면은 시각상 옆으로 가기 때문에 키가 작아져 버려요. 어서오세요. 근데 스트라이프가 세로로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그럼 시각적으로 키가 커 보여요. 그래서 보통 키가 좀 작으신 분들은 옷을 입으실 때 스트라이프를 위해서 스트라이프를 선택한다 하면은 이게 가로로 들어간 걸 선택하시는 게 되게 좋아요. 예, 팬츠 같은 것도 스트라이프가 많이 들어갔다. 수직으로 들어가면 고르세요. 수직으로. 아, 안녕하세요. 어떤 진로 상담이요? 어떤 것 때문에 그러세요?
말씀하셔도 돼요. 저 계속 얘기하고 있을게요. 네, 그래서 스트라이프 들어간 거랑 플로럴도 사실 오렌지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봄, 여름 스프링 서머 시즌에 되게 좋아요. 네. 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도 힐샌드리고 그 cutout이 살짝 밑에 앞에 프론트에 트였기 때문에 깔끔해요. 무릎 살짝 위로 노출되고 되게 좋아요. 아, 네, 계속 말씀해주세요. 제가 보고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거 숄더도 이제 halter neck까지는 아니어도 어깨 쪽에 이 스트랩 형태로 뒤로 넘어가면서 이어지잖아요. 어깨가 많이 끝이 노출이 되기 때문에 물론 어깨가 넓으신 분들한테 좀 안 좋을 수 있어요, 이 디자인이. 근데 일반적으로 봤을 때는 독특하고 괜찮고 시원해요. 이 디자인도 제가 너무 진짜 좋아하는 디자인이에요. 네. 아, 지금 여기 보시면 지금 네, 지금 시청자분 들어오셨는데 제가 지금 요 이제 브랜드 소개하는 이제 방송이 이제 네, 지금 방송이 여기 바로 끝나요. 그리고 제가 5분 있다가 바로 들어올 거거든요. 예, 그때 들어오시면은 제가 지금 요 내용에 대해 같이 얘기하면서 같이 방송할게요. 요게 왜냐면 제가 디자이너 브랜드 소개해드리는 방송이라서 제가 중간에 지금 이렇게 이렇게 계속 왔다 갔다 하니까 조금 제가 집중을 못 해야 될 것 같아서 제가 끄고, 네, 한 10분 있다 다시 들어올게요. 또 방 열 거거든요. 그때 들어오면 같이 얘기하면서 제가 이렇게 해드릴게요. 네. 삐지지 마시고요. 네. <laughs> 얘기 같이 할 거니까 들어오세요. 네. 그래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게 마지막 오늘 제가 디자인 한번 소개해드린 거라서, 이것도 플로럴, 그러니까 플로럴, <coughs> 죄송해요. 플로럴은 아닌데, 이제, 네, 감사해요. 길이, hemline 보시면 전체 길이장 자체가 무릎 위에서 끊겨서 되게 무난해요. 근데 이거는 약간 다른 게, 웨이스트 라인에서는 붙잖아요. 붙고 밑으로 내려갈 때 약간 벌룬까지는 아닌데 약간 퍼져요. 그래서 장점은 실루엣 자체는 좀 여성스럽고 퍼져 보일 수 있지만 안에가 이제 붙지 않기 때문에 좀 편하네요. 예, 편안해서 좋고, 이제 위로 올라가면은 지금 이 모델분 같은 경우는 일단 좀 바스트가 없는 분이기 때문에 약간 밋밋한 느낌이 들 수도 있는데, 스트랩 자체는 이제 어깨 쪽에서 이제 배색이잖아요. 같은 이제 블랙 느낌으로 잡아줬기 때문에 이 느낌도 되게 좋아요. 네, 이 느낌도 되게 좋아서 이것도 좀 추천드려요. 근데 이거는 입어도 핏이 그렇게 나쁘다고 할 수는 없어요. 오히려 편안하면서 여성스러운 느낌이 괜찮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참 이 느낌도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건 약간 그냥 어깨 쪽만 프린트 봐야 되니까 약간 확대해 드릴게요.
네, 모델 얼굴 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제 패션은 이제 작품을 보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네, 느낌 좋지 않아요? 네, 내려갈수록 이제 이 느낌도 좋고, 프린트도 되게, 사실 개인적으로 프린트를 좀 좋아하긴 해요. 네, 근데 프린트 원단도 선택 잘하셨고 되게 예뻐요. 네, 알겠습니다. 한 5분에서 10분 있다가 바로 또 저 찾아 들어와서 또 열 거예요. 똑같은 방 제목으로. 네. 네, 그래서 오늘 이제 국내 디자이너분 중에 씨엘로 마르라는 이제 국내 디자이너 브랜드, 김윤진 디자이너 브랜드 이제 소개를 해드렸고요. 다음에는 더 많은 걸 담아드릴 거고, 오늘은 일단 이제 제품 위주, 그러니까 작품 위주로 설명을 드렸고, 원피스 전문이기 때문에 사실은 뭐 하나에 집중되는 게 되게 전문성이 높아요. 네. 그래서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디자이너, 지인 디자이너님이시고, 그 다음에 작품도 되게 제가 좋아해요. 그리고 상품성도 충분히 높기 때문에 앞으로 발전 가능성이 높은 디자이너분이라서 제가 여러분들께 꼭 소개를 해드리고 이제 추천을 해드리고 싶었어요. 네, 그래서 씨엘로마르라는 국내 원피스 전문 디자이너 브랜드, 제가 여기서 직접 상업적 방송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 알아서 구글을 해보세요. 예, 구글 하셔서 이제 궁금하시면 찾아보시면 되기 때문에, 네, 여기서 이제 디자이너 브랜드를 소개하는 첫 번째 방송은 여기서 이제 마감을 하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바로 또 다시 또 들어올 거예요. 네.